엄청.
아빠 됐죠?
아, 잘 뜨네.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소리산 소금강 주차장입니다. 바로 눈앞에 오늘 산행할 소리산의 웅장한 모습이 보이네요. 여기가 소리산 소금강 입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와 있는 곳은 경기도 양평에 있는 소리산입니다. 제가 오늘 등산의 코스는 소리산 소금강에서 시작하여 수리바위를 거치고 소리산 정상을 찍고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자, 그럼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와. 시작하자마자 석산 계곡 징검다리가 보입니다. 계곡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산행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이곳에서 물첨벙 하려고 합니다. 아빠 여기 조금 시원해요.
엄청 시원하지? 계곡 좋지, 여기?
와, 진짜 목소리. 와, 진짜 목소리. 영자, 여기 조심, 여기 미끄럽다. 조심, 조심. 산행 시작 10여 분 첫 번째 갈림길이 나오네요. 선녀탕 입구로 잠깐 가볼까요?
응.
와, 저기 폭포가 있네요.
어. 멋있다, 야. 이야, 여기 조금 조그만 폭포가 많다, 야.
여러분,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멋진 계곡길을 따라 올라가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저는 놀이공원보다 이런 자연의 경치를 즐기는 게 더 좋답니다.
들머리에서부터 약 30분간 이러한 계곡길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시원한 물소리, 바람소리 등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걷는 산행길이 너무도 즐겁습니다.
야, 여기는 너덜길이다, 너덜길. 계곡 따라서 계속. 그 등산로 따라서 계곡길이 계속 이어지니까 그 등산하는 데는 지루함이 없지. 그지? 예전에 가려항산 갔었을 때도 계속해서 그 계곡길이 이어졌잖아.
이제 이곳에서 계곡길과 안녕을 하고 정상을 향한 본격적인 오르막길이 시작됩니다. 대나무 멋있다. 끝없는 경사가 이어지네요.
소리산 정상 1.15km. 얼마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뭐.
근데 저기 봐보세요.
응. 경사길이다. 그래도 산이 높지가 않으니까 뭐 예전에 우리가 다녔던 산들에 비해서는 뭐 고도도 높지도 않고 쉬운 산이야.
네.
이 소리산 어떤 것 같아요?
소리산은 비록 작은 산이지만 소금강이라는 이름과 맞게 정말 아주 아름답고 멋집니다.
그러지. 보통 작은 산 보면 계곡도 크지도 않고 암릉이 없잖아. 근데 소리산은 500m도 안 되는 산이야. 그렇지만 올 때 봤지, 계곡. 계곡도 멋지고 이렇게 암릉 구간도 있고. 그렇지만 작지만 갖출 거 다 갖춘 산.
아, 바람.
야, 여기서부터 그 전망이 확 트이기 시작한다. 그지? 여기서 전망 보고 가자.
내려다보는 경관 어때? 확 트인 게.
와, 진짜 아름답고 멋지다.
멋지지? 응. 항만 갔던 가리왕산은 계곡이 너무 멋졌지?
네.
근데 한 가지 좀 단점이 뭐였었어?
계속 올라가거나 계속 내려갔어요.
그래, 올라가기만 하고 계속 내려가고, 그리고 전망이?
확 트이지가 않아요.
그 계곡길이다 보니까 전망이 전혀 없었지.
네.
뭐 나름대로 매력은 있었지만 전망에 대한 매력은 없었는데, 이 산은 이렇게 쫙 보면 암릉도 어느 정도 있고, 이렇게 탁 트인 전망도 있고, 뭐 작지만 괜찮은 산이다.
네. 산바람 맞으니 진짜 시원하네요.
여기 추락위험이다.
와, 시원하다. 엄마!
저쪽에 우리들이 주차했던 주차장 보인다. 저 멀리.
엄마, 여기 멋있어.
바람도 시원하고 시원한 게 좋지. 그래. 자, 또 가자.
네.
출발.
제발. 와.
전망을 바라다 보면서,
우리가 주차했던 곳이다.
그지?
네.
저 멀리. 여기가?
수리바위입니다.
벌써 수리바위야?
수리바위. 네. 와, 800m 남았네.
정상까지, 잠깐이다.
800m.
여기 수리바위의 그 경관을 한번 보고 갈게요.
이제 800m 남았어. 쉬지, 엄마. 쉬지.
자,
나 여기 밥 먹고
여기가 수리바위입니다. 자, 일로 와봐. 야, 수리바위 멋지다.
네. 오. 여기에서 사진 쌩쌩 시원하겠습니다.
야, 너무 시원하다. 전망도 좋고.
조심.
이야, 전망이
아찔하다.
아찔하지? 이야, 수리바위에서 본 전망이 탁 트인 게
벌써 중반이 남았어.
저기 삐죽한 데가 정상 같다.
만세!
그래, 이런 경관 좋은 데서 봉우리에 올라서는 만세 한번 불러주는 거야. 응. 이건 능선길이다. 밑에 경관을 바라보면서 방금 수리바위 지나왔잖아.
네.
이 수리바위 지나고 나서부터 본격적인 경사 구간이다.
수리바위에서 정상까지 경사가 아주 심한데요.
그지? 정상까지 아마 계속 그 오르막길 것 같아.
Oh my God. 우와.
아, 시원하다.
아, 그래도 시원해서.
역시 바람 세고.
바람 소리가 이렇게 나서 소리길 아니야? 계곡 물소리도 나고 물소리, 바람소리, 그래서 소리산이라고 부르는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여기가 출세봉.
아빠 40m 늘어났는데요?
정상까지 0.84km?
네, 40m 늘어났어요.
그지?
네.
요게 저기 안내판이 잘못된 거야. 출세봉부터는 능선길이다, 그지? 편안한 능선길, 편안하게 갈 수 있다.
저는 이걸 제일 좋아해요.
능선길이 전망도 탁 트여 있고, 그리고 경사진 길도 아니고, 그래서 원래 능선길이 시원하고 제일 좋아, 걷기. 오늘은 밖에 온도가 오늘 30도를 넘는 날씨인데, 여기 소리산에 느끼는 체감 온도는
시원하다.
한마디로 시원하다. 더위를 전혀 느낄 수 없다. 뭐 날씨가 흐려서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부네. 시원해서 산행하기는 아주 최고로 적합한 날씨.
아, 내려가잖아.
바람굴 소리산 정상 0.6km.
가 남았네요.
바람굴 가보자. 여기서 바람이 나오나? 바람굴이라 그래게? 그러니까 시원한 바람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 바람 나와?
아, 안 나오는데?
안 나와? 내 이름만. 자, 정상을
잘 가요.
20m 앞에다 두고 마지막 봉우리 올라가는 정상을 앞두고 봉우리가 아주 멋진데? 어?
네.
역시 정상은 정상이다. 이 멋진 풍경 보니까. 암릉의 바다다. 암릉의 바다.
또 암릉이야?
이봐.
엄마 나 죽을 뻔했잖아. 나 죽을 뻔했잖아.
뭐 높지는 않는 산이지만 이 뭐 정상의 풍경 보니까 야, 진짜 멋지다.
엄마 여기로 가. 엄마 그냥 여기로 가. 엄마 저쪽으로 가. 난 옆으로 갈게. 엄마 저쪽으로 가.
야, 500m도 안 되는 산에 이런 멋진 경치가 있네.
네.
너 500m 안 되는 산에서 멋진 풍경이 있었던데 어디지? 암릉 많고?
그 팔봉산.
그렇지. 그 팔봉산이 꼭 이 느낌이 났었지, 여기.
네. 사람이 많아. 아빠 여기서 사진 찍을래요.
그래. 쭉쭉 올라가 봐. 야, 그 소나무 멋지다. 아까 그 수리바위하고 이 정상 부분 이쪽이 하이라이트다. 그지? 야, 이 소나무 봐라. 너무 멋있다.
와우.
어?
아, 와, 저기 진짜 멋있다. 엄마, 아빠 다 몰랐어. 내가 너무
야, 장난 아니네. 야, 여기서 보는 풍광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나도 알아.
이야, 이야, 하늘에 닿았네, 손이.
으차. 으차. 도달. 너무 맞아?
오케이.
아까와 비슷한데 여기도 멋있네요. 풍광은 똑같지만.
10m 남았다. 10m.
어!
10m 앞에다 두고.
정상석이다! 와! 드디어 정상이야. 오, 어디 보자. 높이가 479m.
의자바위야?
네.
어.
편하네요.
그치? 정상 올라오고 나서 편안히 쉬라고, 어? 이렇게 그 의자바위가 있네.
뒤에
올라오기 전에 항상 하는 얘기가 뭐야? 너가 정상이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하다 그랬지?
네, 제가.
오늘 여기 소리산의 정상은 어떤 것 같아?
풍광이 싹 트이고 아주 멋있어요.
응. 그치? 풍광이 탁 트인 게 멋있지?
예.
산은 높지 않지만 계곡도 좋고 암릉 구간도 있고, 그치?
응. 그리고 의자바위도 있고.
<laughs> 의자바위가 있어서 좋아? 응, 알았어.
아유.
소리산 정상에서 본 풍광입니다.
엄마 말벌 있어. 말벌. 너무 험하다.
내려가는 길이 본래 더 위험한 거야. 조심해야 돼, 미끄러. 응? 명품 소나무다, 명품. 다시 계곡을 만났네요. 자, 이렇게 발 담그고 있으니까 어때? 피로가?
아, 좋구나.
싹 가시지?
네.
아우, 시원하다. 이게 바로 그 피서야. 최고의 피서다.
아빠가 저쪽에서 수영해 볼게요.
알았어.
Happy, happy, happy. <laughs> 아빠 됐죠?
잘 뜨네. 어휴, 물개인데?
아빠, 안 돼.
자, 오늘 소리산 산행 마무리했는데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산이 높지 않아서 비교적 코스가 굉장히 쉬웠고요. 그리고 물놀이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요. 자, 다음에는 무슨 산?
다음에는
뒷동산.